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자, 갑시다. 이 주 만에 옵니다. 어떤 무회전이 오늘 들어갈지 기대되면서 무회전 초짜 오늘 무회전 차단할게요. 오늘 날씨 좋습니다. 바람은 좀 부는데 일단 구름이 꼈어. 아, 오늘 무회전 차기 좋은 날. 오늘 무회전 차기 좋은 날. 날씨 너무 좋습니다. 아침 대바람부터요. 앞에 세차장을 열심히 세차들을 하고 계시네요. 자, 몸풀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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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예? 자, 힘 빼고 한 육십 퍼센트로 차봐요, 몸풀기는. 땅, 땅, 땅. 자, 무회전은 공을 바람에 맡기는 거야. 그래서 공이 날아가면서 어떤 궤적을 만들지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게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자, 인프론트 무회전은 삼십 분 차고, 인사이드 무회전은 삼십 분 차고, 한 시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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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무회전 찰 때 공 선정은 이렇게 알록달록 흰색 바탕 많이 들어간 걸 차는, 저기 알록달록 흰색 바탕 많이 들어간 게 좋아요, 여러분. 시큼한 거 이런 거 잘 안 보여. 이런 거 이런 거 잘못, 이런 거 무회전 찰 때 영상에 담을 때 비추, 비추, 추추, <laughs> 추추. 자, 공정중하다 이 센티미터. 발등에 중앙뼈가 아닌 안쪽 딱딱한 뼈 있죠? 거기에 턱 얹혀서 밀어보낸다. 자, 그님처럼 떠나가는 힘 보대듯이, 보내듯이 보내보세요. 보내보세요. 우, 우. 방금 그 파워는 한 팔십. 세게 안 찹니다, 현재. 또 인프론트무회전. 뒤꿈치 들고 발목 삐고 발가락 오므리고 공 정중앙 하단 이 센티미터. 자, 발등에 딱딱한 중앙뼈가 아니라 안쪽 뼈. 발등에 얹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안쪽에 뼈 있죠? 엄지발가락 위로 올라간 그 뼈. 오!
오! 아우! 대박! 순도 백 퍼센트? 미쳤다! 봐봐, 방금 저런 공이 이쁘게 담기잖아. 그죠? 이게 무회전 초짜는 성공하는 거 실패하는 거 가끔씩 담깁니다. 자, 인프론트무회전. 발가락 오므리고 발등 펴고 뒤꿈치 들고, 잉? 공 정중앙 하단 이 센티미터. 자, 발등 정중앙이 아닌 안쪽 뼈, 엄지발가락 위로 타고 올라가는 그 안쪽 뼈 딱딱한 뼈 있죠? 그걸 딱 밀어서 보낸다. Go, go, go. 그럼 여러분도 찰 수 있어. Go, go, go. 성공 확률, 성공 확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laughs> 오십 퍼센트 이상. 두 개 중에 하나는 무회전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주 맛깔나. 맛있어. 오! 오! 저기서 힘만 실으면은 조금 떠서 가겠죠? 우리는 지금 무회전 초짜잖아. <laughs> 그러니까 굳이 힘을 막 백 퍼센트까지 담을 필요성은 없어. 자, 또 이런 공, 이런 공은 좀 잘 안 당긴다는 거예요. 시큼한. 자, 인프론트무회전. 발가락 오므리고 발등을 좀 펴셔야 돼요. 뒤꿈치는 무조건 들어야겠죠? 공 정중하다 이 센티미터 배꼽 밑에. 자, 발등 정중앙이 아닌 엄지발가락 타고 올라가는 그 딱딱한 뼈 있죠? 그걸로 빵 때리는 게 아니고 빵 밀어치고 보낸다. 떠서 보낸다. 이렇게. 어? 그러면 스폰지 같이 느낄 거야. 그 기분 아시죠, 여러분? 스폰지. 어. 무회전 차본 사람은 아실 거야. 그게 계속 감을 잡아야 돼. 어. 오! 와우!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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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스폰지였어. <laughs> 이제 좀 바람이 잠잠해진 것 같습니다. 자, 성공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니까, 이렇게. 자, 앞에 이런 공은 시커먼하니까 이런 건 무회전에 잘 안 당겨. 그래도 연습 삼아 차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가락 오므리고 발등 펴고 공 정중하다 이 센티미터. 뒤꿈치 들고. 자, 발등 정중한 뼈가 아닌 엄지발가락 올라가는 딱딱한 뼈 있습니다. 두 번째 거. 거기에 공을 배꼽 밑에 딱 맞춰야 돼. 맞춰갖고 쭉 민다. 떠서 보낸다.
아, 입 털고 하려니까 이거 호흡이 딸리네? 호흡이 딸려. 투지 F, 투지 에프에이를 차본 결과 무회전이 잘 들어가는 타입이에요. 공기를 잘, 흐름을 잘 읽는 공 같아. 자, 또 인프론트. 발꿈치 들고, 발꿈치라니, 뒤꿈치 들고, 발가락 오므리고, 공 정중 하단 이 센티미터, 발등 펴고, 자, 배꼽 밑에 엄지발가락 올라가는 두 번째 딱딱한 뼈 있죠? 그걸로 봉 밀어 보낸다. 보낸다고 생각해. 보낸다. 보냈을 때의 느낌은 스펀지처럼. 아시죠? 그거? 네, 스펀지. 스펀지 밥이 아닙니다. 꽥. 오! 오! 우와! 씨! 오! 우와! 씨! 야, 얘, 얘가 베스트다, 현재까지. 제가 현재까지 베스트. 와, 투지에프에이 방금 보셨습니까? 높이, 회전, 삼박자, 힘. 와우. 무회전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 무회전 초짜에서 이제 무회전 중짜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다시 인프론트 무회전, 발등 펴고 뒤꿈치 들고 공 정중 하단 이 센티미터, 발가락 오므리고, 자, 엄지발가락 타고 올라가는 두 번째 딱딱한 뼈 있죠? 거기에 배꼽을 맞춰서, 거기에 배꼽 밑에를 맞춰서 떠서 낭심차듯이 올려라. <laughs> 불알 터지게끔. 그래야 공이 떠서 가. 안 올려주면은 그냥 가다 떨어집니다. 자, 자, 남자 낭심 차듯이 이렇게 올려라 이거예요. <laughs> 어? 터지든 말든. 그래야 공이 떠 올라가. 발목을 살짝 세워야 돼요. 그리고 살짝 세워서 찬다. 발가락 오므리고 발등 펴고 뒤꿈치 들고 공 정중앙 하단 배꼽 밑에. 자, 엄지발가락 타고 올라가는 두 번째 딱딱한 뼈. 발등 딱딱한 뼈가 아닙니다. 자, 임팩트 시 스펀지다. 그러면 무회전이 생겨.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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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텐! 저것도 잘 들어가, 무회전이. <laughs> 어? 저것도 잘 들어가. 방금 어디 맞았냐면요, 공이 딱 여기 맞았어, 여기 이렇게. 여기, 여기 딱딱한 두 번째 뼈 있잖아요. 거기 딱. 그렇게 차봐. 와, 씨. 무회전 초짜에서 중짜로 바뀌어. <laughs> 왜 초짜에서 무회전 중짜로 바뀐다? 자, 저게 오늘 베스트 같은데요? 투지랑?
브이에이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투지에프에이냐 몰텐이냐. 발가락 오므리고 발등 펴고 뒤꿈치 트고. 자, 인프론트무회전 루틴. 자, 공 정중앙 하단 이 센티미터. 엄지발가락 타고 올라가는 두 번째 딱딱한 뼈로 그냥 빵 차서 밀어보내면 스폰지다. 그러면 된겨. 간다. 고. 오. 오. 우와. 우와. 역시 플라이스 이천. 아. 우와, 씨. 살짝만 떴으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삼십 분 동안 차본 결과 인프론트무회전 얘가 일 등 같죠? 그 얘가 이 등 같고 얘 삼 등, 사 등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오늘. 얘랑 얘랑 삐까삐까한 것 같아. 무회전 추자가 지금 차는 곳은 가수원 풋살 아카데미입니다. 대전 제일에프씨 축구선수단 필승. 야, 대전의 꿈나무들, 유소년들 많이 오셔갖고 많이 즐기다 가십시오.